자, 일단 다 오셨고요. 저의 옆에 계신 분은 감독님이시죠? 태극기 휘날리며 감독님이신 강제규 감독님이십니다. 그 옆에 이진표 역의 장동건 씨입니다. 이진성 역의 원빈 씨입니다. 고영만 역의 공형진 씨입니다. 그리고 청년단장이었죠? 김수로 씨입니다. 자, 그럼 김수로 씨부터 얘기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김수로입니다. 예. 우정 출연이 이렇게 대한민국 최초로 무대 인사하게 됨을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영화 안 보셨죠? 3분의 1은 다시 보고, 예, 분명히 1,000만 명인 돌파되리라 예상됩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태극기 열풍 이어갈 수 있도록 열심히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형진입니다. 여러분, 하여튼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감사합니다. 태극기 휘날리며 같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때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당당하고 자랑스럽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영화를 보신 분들도 계시고 지금 보실 분도 계시겠지만 영화를 보시고 나면 이 앞에 계시는 우리 강제규 감독님이나 장동건 씨, 원빈 씨, 김수로 씨가 대한민국에서 활동하고 있다는 게 너무나 자랑스럽게 느껴지실 겁니다. 태극기 휘날리며가 따뜻한 봄날을 지나서 뜨거운 여름까지 세계 만방에 휘날릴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도와주시고요. 사랑해 주시고 대한민국 대표 영화로서의 자부심을 느끼게끔 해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댁에 돌아가셔서 꼭 부모님께 사랑한다는 말씀 꼭 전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 감상 잘하시고요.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또 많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영화 이렇게 관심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응원 많이 해주시고 멋있게 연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내주시는 큰 성원이 사실 저희 한국 영화를 지탱하고 태극기 휘날리며 같은 영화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고 힘입니다. 이 영화가 전쟁이란 무엇이고 또 우리 선배 어르신들께서 어떤 시대를 살아오셨는가를 조금이나마 보여주고자 만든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것들 좀 느끼고 가시면 좋겠고요.
원빈 씨 원빈 그리기요.
그리고 대구 가시면 부모님 모시고 꼭 다시 한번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부산 시민 여러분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중간중간에 나이가 자, 여러분 잠시만요. 공영진 씨 좀 그러지 마십시오. 저희 중간중간에 나이가 좀 지긋이 드신 어르신들이 계시는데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저희는 좋은 날 다시 한번 오도록 약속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이게 어디에서 저희는 다음 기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